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김설환입니다. 십칠 시즌 공지가 떴습니다. 블리즈드 공식 홈페이지에서 추가적으로 보실 분들 보시고, 유튜브에 십칠 시즌 여정, 그 다음에 패치와 함께 내용, 수록된 내용 함께 보실 분들은 영상 찾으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십칠 시즌 오월 십칠일 열리고요. 내일 모레, 오늘이 토요일이거든요. 내일이죠. 내일 십이, 십육 시즌이 종료가 됩니다. 다섯 시에, 오후 다섯 시에. 그리고 그 다가오는 주 월, 화, 수, 목, 금요일 십칠일 날 바로 시즌이 시작이 됩니다. 요게 아무래도 십육 시즌이 연장이 되고 많은 유저들이 조금 십칠 시즌이 좀 땡겼으면, 땡겨줬으면 좋겠다, 좋겠다, 좋겠다 의견을 많이 내서 그 의견을 수리, 수렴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이 주 뒤에 이십사일이나 그 삼십일일 날 열리기로 이게 되어 있는데 조금, 예, 유저들의 손을 좀 들어준 것 같아요. 그래서 십칠일입니다. 금요일 오후 다섯 시에 돌아오는 요번 주말 다음이죠. 다음 주. 그래서 뭐가 중요하냐면 어, 십삼 일 월요일이죠. 그 주에 시작되는 도전 균열을 하시면 안 됩니다. 시즌 하시는 분들은. 예, 시즌을 하시는 분들은 돌아오는 주 도전 균열. 음, 도전 균열이 또 뭐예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도전 균열 같은 경우에는 게임 설정이 들어가면 요 도전 균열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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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예. 도전 균열을 하면 재료를 줘요. 재료. 예, 도전 균열을 하면 랜덤으로 그 주마다 이 관리자분들이, 어, 이 캐릭터의 빌드를 아무거나 막 아무렇게나 막 해놔가지고 그냥 클리어만 하면 돼요. 예. 클리어 영상은 제가 그 항상 그 주마다, 어, 리셋이 되고, 이게 일주일에 한 딱 한 번 하는 건데, 어, 화요일, 화요일 오전 열 시 일 분에 정확히 리셋이 됩니다. 예, 정확히 리셋이 돼버리면 제가 이제 따따따 톡톡톡 해가지고 영상 올리는 시간까지 하면은 거의 이제 한 시간 이내로 열한 시 이전으로 영상을 업로드 해드리는데, 그 공략법 영상을 보시고 하시면 금방 깰 수가 있어요. 이십 분에서 한, 어, 십 분에서 이십 분이면 가능한데, 그거 안 보고 그냥 깨시려고 에이 그냥 깨야지 하고, 어, 들어가셨다가는 한 시간, 예, 어, 헤어나, 늪에서, 늪에서 헤어나지 못합니다. 그 시간에 시즌에서 일균이나 대균이나 빨리 돌면 될 텐데 고집 부리다가 <laughs> 늦어요. 그런 분들은 항상 제가 그 도전균열 그 주에 항상, 어, 업로드를 해드리니까요. 기다렸다가 그 영상을 보시고 바로 하시면 바로 깨져요. 아셨죠? 그렇게도 하시고, 어, 도전균열을 시즌 초반 때 안 하고 있다가, 어, 십칠일 날 그 시즌이 열리면, 오후 다섯 시 열리면 바로 일 렙 만들고 바로 도전균열부터 하시면 죽숨, 그다음에 나머지 재료들, 그다음에 돈, 피피 파편, 여러가지 이런 재료를 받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피피 파편도 초반에 조금 질려서 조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아이템을, 음, 얻어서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돈, 머니, 그죠? 죽숨, 여러가지 이런 거를 가지고 만렙 캐릭터 찍을 때도 랩다운도 할 수 있고, 그죠? 어, 여러가지 재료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하시라고 하는 거예요. 알았죠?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 우리 커뮤니티 열려 있으니까 십칠 시즌 함께 하실, 파이팅 하실, 파티 하실 분들, 여러가지 여러가지 두루두루두루두루 버스 온갖 다 하실 분들은 여기 우측 아래 보면 거울 옆에 있죠? 거울 옆에 사람 클릭하면은 여기 사람 세 명 아이콘 있죠? 거기 마우스 올려놓으면 지금 안 뜨는데 딱 올리자마자, 그죠? 사람 두 명 아이콘, 한 명 아이콘 뜨죠? 여기에 가운데 거예요. 시프트 오 단축키 시프트 누른 상태에서 오에 오, 요거 요거 오. 그러면 이제 커뮤니티창 뜨는데 맨 아래 봐봐요. 클랜 검색은 왼쪽, 커뮤니티 검색은 우측이죠. 클랜은 어, 클랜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실 분, 봉사활동하실 분들, 예, 헌신하실 수 있는 분들이 가입하시는 곳이, 알았죠? 초보자분들이 가입해서 개꿀을 보려고 하는 클랜이 아니란 말이에요. 알았죠? 그렇게 하면 피해를 주는 곳이니까 민폐 민폐 그러지 마시고 커뮤니티 가입하셔가지고 커뮤니티 초보 복귀 유저분들, 파티하실 분들, 버스 받으실 분들, 여러가지 분들은 다 가입하시면 됩니다. 저희 커뮤니티가 활성화 아주 잘 돼 있어요. 커뮤니티 검색 필터에다가 전설패밀, 전설패밀, 전설패밀 엔터 치면은 사람이 많은 곳이에요. 여러분들 육천사백칠십오 명 여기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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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어그로 끌려고 팔십구 명 해놨는데 여기란 말이에요. 여기 예, 많은 거 해서 여기 클릭하고 커뮤니티 가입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조금만 있으면 오 분만 있으면 또르릉 소리가 나요. 그러면 다시 시프트 오, 그래서 녹색으로 여기 V자가 돼요. V자 그, 그 클릭을 하시면은 요렇게 채널이 아프리카 전설패밀 돼 있어서 채널이 이렇게 녹색으로 활성화가 돼야 돼. 녹색으로. 이게 빨갛게 돼 있으면 채팅이 안 돼요. 그래서 클릭을 하신 다음에 녹색으로 만드셔서 채팅을 하시면 돼요. 채팅을 하실 때 이게 커뮤니티는 조금 포괄적으로 클랜은 백오십 명인데 커뮤니티는 규정이 없어요. 그래서 육천만 명이 돼도 어, 다 함께 어, 활동을 할 수가 있는데, 다만 채팅이 렉이 걸리기 때문에 이 채팅이 조금 분할을 해놨어요. 일 명, 일부터 백 명, 백 명, 백일부터 이백 명, 그래서 백 명, 백 명, 백 명끼리 채팅을 할 수가 있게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아무리 커뮤니티에 저를 찾아도 제가 대답, 대답을 하지 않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어, 저를 찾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방송국에 찾아오셔서 저를 찾으면 되겠죠. 어, 그렇게 해서 커뮤니티 가입 어, 빨리 하시고, 그래서 십칠 시즌 함께 하실 분들 있으면 그 저희 디스코드 열려 있어요. 디스코드. 디스코드 유튜브는 김설환, 유튜브, 튜브에 튜브, 유튜브김설환 샵 육이일칠 디스코드 가입하셔서 저희 초대 채널 있으면 거기 초대해드리면 거기 채널 안에서도 어, 마이크로 음, 이, 이야기하면서 파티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디스코드 가입하시고, 그 영상 그 밑에 보시면 더보기 채널 아래에 디스코드 주소 다 들어가 있어요. 그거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